청월 총대의원회 선거운동본부 정후보 기태준, 부후보 하예지입니다. 자리에 일어나셔서 학우분들을 향해 인사 부탁드립니다.
기존 수기 양식은 그대로 유지하되 시스템 자체를 변화시키는 공약입니다. 수기 장부를 구글폼, 구글 시트로 표준화하고 입력 즉시 자동 정리되도록 설계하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이미 검증된 방식이라 실현 가능성이 매우 높고 저희는 올해 실제로 작동하는 기초 자동화 시스템을 완성시킬 계획입니다. 접근 권한은 총대의원회 내부 인원에게만 엄격하게 제한할 예정이며 데이터 보안과 복구 체계는 기본적으로 1 주기 체계 백업을 하고 접근 로그 관리, 이중인증 기반 권리 관리를 적용하는 방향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현재 일부 단과대에서만 상임대의원이 배출되고 있는 구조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대표성의 불균형 문제와 의사결정 집중 문제가 지속적으로 발생했기 때문에 이를 개선하기 위해 공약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상임대의원은 각 단과대 의견을 중앙에 전달하는 대표자이기 때문에 규모와 무관하게 단과 단위의 균등한 참여를 보장하는 것이 더 중요한 원칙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승인 계좌 관리제는 통장 증명, 명의, 계좌번호, 용도의 중복 여부 등을 종합적으로 확인해 승인 여부를 결정할 예정입니다. 갑작스러운 상황이 생긴 학과 단위일 경우 총대의원실 방문하여 사전 협의를 통해 승인 계좌 관리제를 도입시킬 예정입니다. 청월 총대의원 선거운동 본부의 어촌 봉사 프로그램은 기존 총학생회와 단과대학 학생회 봉사와 확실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총학생의 경우 선발된 봉사단 중심이며 단과대의 경우 해당 단과 학생만 참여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총대의원의 봉사활동은 학과 단과 상관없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개방형 봉사 프로그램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저희 프로그램의 핵심은 정해진 장소를 가는 봉사활동이 아니라 어촌이나 재난 피해 지역에서 도움이 필요한 순간 필요한 곳으로 즉시 지원을 할 수 있는 열린 봉사 구조입니다.
저희는 기본 가이드라인 제공 시 기본 가이드라인을 모두 동일하게 가지고 갈 생각입니다. 대의원이 학과 학생들의 대상으로 학생의 만족도 조사 등 구성원의 목소리를 받아 개선점을 파악한 후 상위 기구에 대한 지원 요청 또는 자체적 개선 시스템을 정립할 계획입니다. 우수 대의원으로 선정이 되면 총대의원회에서 우수 대의원상, 책임 소통의 중심 대의원상을 배부할 예정입니다. 차이가 발생하는 사유를 확인하고 필요하면 보완 설명을 요청할 것이며 고의적 허위 작성이 확인될 경우에는 제재가 가능하지만 단순 변동의 경우에는 정상적 범위 내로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승인된 예산과 실제 집행 내역을 정리해 학우들이 볼 수 있도록 문서화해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학우 여러분들은 총대의원실에 방문하면 언제든 볼 수 있는 구조로 계획 중에 구상하고 있습니다.
이미 진행 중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당선이 된다면 저희 청월 총대의원회 선거운동본부 역시 진행할 예정에 있습니다. 말씀하신 사항에 대해서는 이미 총대의원회에서도 진행 중인 부분이 있습니다. 유출 경로를 사전에 막아 개인정보 등 민감한 서류가 유출될 일은 없다고 판단됩니다.
오류 신고 절차 등은 등록하며 마련할 생각입니다. 총대의원의 임원 상주 시간에는 임원 역시 답변할 수 있도록 교육할 예정이고 부재 중인 시간대에는 필요하다고 판단되는 기능을 추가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총대의원의 직접 연결 방안과 기능 시간을 안내할 예정이며 연결 시 충분한 답변을 줄 수 있도록 준비할 예정입니다.
개인 일정으로 인해 OT에 참여하지 못하시는 대의원 및 총무분들을 위해 저희 OT 진행 시 배부될 장부 매뉴얼을 따로 단체 카톡방에 공지해드릴 예정입니다. 1학기 시작 직후인 3월 초중으로 지금 예정되어 있으며 2차 OT 같은 경우에는 2학기 시작 직후인 9월 초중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스텝업 캠프는 장부와 감사를 맡은 실무자들이 한자리에 모여 업무 역량을 실제로 끌어올리고 서로 소통하며 협력 관계를 만드는 데 큰 의미가 있습니다. 단순히 교육을 듣는 형태가 아니라 장부 작성부터 감사 실무까지 실습 중심으로 함께 다루면서 기준을 통일하는 프로그램입니다. 3월 초에 1박 2일 일정으로 진행하며 워크세션과 팀빌딩, 피드백 프로그램 등 여러 실무와 조직 문화를 동시에 다지는 방식으로 운영할 계획입니다.
입학식 중 총학생회 주관 시간을 소요하는 것이 가장 명확하다고 판단되거나 총학생회와의 협의가 필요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온라인으로도 자료를 배포할 예정입니다.
SNS로 충분한 설명이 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고려 중인 사항으로 온라인 배포가 있지만 실제 사례 예시 전달 및 학생들의 직접 인지를 위해 대면 설명이 필요하다고 판단하였습니다. 감사 횟수는 기존 4회에서 작년부터 연 3회로 축소하여 대의원 총무의 업무의 부담을 줄이기 위해 실행되고 있습니다.
우선 15일 이전 안내를 드리는 것에 대해서 질문을 주셨는데 해당 사전 공고가 이루어지는 까닭은 감사 준비 과정에서 발생하는 총무들의 혼선과 착오를 최소화하고 원활하고 체계적인 감사를 진행하기 위함입니다. 또한 조작 가능성에 대해서도 질문을 주셨는데 일정이 미리 알려지더라도 계좌 증빙 중심으로 감사를 하기 때문에 조작이 사실상 어렵고 매뉴얼 기준으로 저희 총대위원회 측에서 검증을 할 예정이기 때문에 부정행위가 일어나는 것은 가능성이 낮다고 보고 있습니다.
시정조치 명령이 내려질 예정이며 그 규모에 따라 지원 제한 등 페널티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경미한 손상은 총대의원회가 부담하되 명백한 부주의로 인한 파손은 대여 단위와 협의해 책임을 나누는 방식으로 운영할 계획입니다. 대여 방식은 모두에게 동등하게 적용될 예정입니다. 수량의 제한이 있기 때문에 총대의원회가 직접 재고관리 시스템으로 운영할 계획입니다.
가장 소중한 권리인 투표권을 행사한다는 것은 의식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동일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선거관리위원회 활동상 학우들이 투표율을 높이는 것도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투표에 참여함이라는 하나의 행위만으로도 참여가 가능한 이벤트로 구상 중이고 본인의 의지로 참여할 수 있다고 판단되고 있습니다. 과거 미이행 사례는 지금껏 계속 제기되고 있는 총학생회의 지정주차제 폐지 공약입니다. 내부 평가로는 교직원의 반발이 너무 심해 어쩔 수 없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서는 어쩔 수가 없어 미이행하지 않도록 개선을 유도하겠습니다. 허위 제보 내용일 경우 제보 내용은 사실 확인 단계를 거쳐 분류하고 악의적이거나 개인 공격성 제보는 즉시 반려할 생각입니다. 단 공적 사안에 해당하면 근거적 중심으로 판단하여 경위조사를 들어갈 예정입니다.
총학생회 역시 기타 자치기구와 동일하게 진위 여부를 조사할 계획이며 총대의원회 임원에 대한 비리 제보 발생 시에는 배제한 채 사실관계를 파악하도록 하겠습니다.
비리 제보 앞에서는 사실 여부 조사 판단 후 사실이 판단된다면 그 누구라도 특혜는 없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선거일 기준 3주 전부터 일정 안내를 하여 학우들의 선거 일정의 혼동을 방지하고 홍보 같은 경우에는 총대의원의 공식 인스타 계정을 통해 홍보할 예정입니다. 선거 기간 내에 필요한 참여 콘텐츠는 기획 중이나 조기 홍보와 더불어 그 순간 직접적인 참여 콘텐츠가 필요하다고 판단되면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당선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복지조사를 실시한 적이 없기 때문에 저희가 당선이 된다면 임기 시작 후 학기 초에 만족도 조사를 실시하여 우선적으로 데이터를 확보할 예정입니다. 추가적으로 저희가 구상 중인 항목 중에서는 보조 배터리와 우산과 같은 학우분들께서 수요가 높은 물품들을 추가적으로 더 구비해 둘 예정입니다.
말씀해주신 대로 단과대별 복지를 위한 구비 물품은 다르다고 판단됩니다. 하지만 중복되게 우산, 보조배터리 등 구비하고 있는 물품이 똑같은 경우가 있습니다. 학생들의 수요가 가장 높은 물품이기도 하기에 기초 구상은 우산과 보조배터리로 생각 중에 있습니다. 외성학우 여러분, 학생 사회를 지탱해온 자치의 근본은 공정성과 책임에 있고 근본을 바탕으로 한 올바른 이념 속에 발전에 거듭해 왔습니다. 그러나 오늘날의 대학에는 그 이념이 현저히 희미해지고 있는 듯합니다. 자치 예산이 부정하게 사용되거나 정보가 잘못된 방향으로 흘러가는 공동체의 신뢰가 약화되고 있습니다.
이념이 사라진 자리에는 혼란이 자리 잡았으며 혼란이 기준을 향한 시야를 흐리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이어져온 낡은 방식과 비효율적인 구조는 책임을 다하고자 하는 이마저 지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제는 불편을 당연하게 여기는 문화를 벗어나 누구나 명확히 기록하고 투명하게 일할 수 있는 자치의 시스템을 만들어야 합니다. 청월 총대의원회 선거운동본부는 이 흐려진 기준을 재정립하려 합니다. 공정과 책임이라는 학생 자치의 기본 원칙이 다시 작동하도록 정체된 기준을 바로 세우고 올바른 자치의 방향을 회복할 것입니다. 청명한 기준 위에서 초월을 향해 나아가는 총대위원회, 책임있는 운영으로 흔들림 없는 신뢰, 청월이 실현하겠습니다.
저희 청월 총대위원회 선거운동본부는 단순히 문제를 인지하는 것에 멈추지 않겠습니다. 학생 사회가 다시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 무엇이 필요한지 현장의 목소리를 가장 가까이서 듣고 직접 움직이며 해결해 나가겠습니다. 비효율적인 행정과 오래된 관행을 바로잡으며 학우분들의 믿음과 책임에 답하고 기준 정립의 첫걸음을 내디딜 것입니다. 각 자치기구가 공통된 기준 아래 공정하게 운영되고 누구나 과정을 이해할 수 있는 투명한 시스템을 만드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청월은 맑을 청, 넘을 월의 뜻처럼 청렴한 기준 위에 올곧은 신념으로 정도의 길을 걷겠습니다.